담배는 매년 전 세계적으로 수천 명의 목숨을 앗아가는 주범이다. 거기에 간접흡연에 노출되는 사람들에게도 나쁜 영향을 미친다. 담배를 끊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오늘은 담배를 끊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 이야기를 해보고자 한다. 물론 담배를 끊고자 하는 굳은 선택과 결심 없이는 이 방법들도 원하는 결과를 내기가 힘들다. 적절한 영양분은 최고의 잠재력으로 기능을 할 수 있는 연료로서 건강한 몸으로 흡수된다. 흡연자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두려움 중 하나는 금연 후 체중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하지만 균형 잡힌 식단을 따른다면 체중이 늘어날 필요가 없다는 것이 이미 알려져 있으며 사실 건강한 식단이 금연을 도와줄 수도 있다. 일단 금연을 결심했다면 담배를 끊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을 알아보고 어떤 음식을 식단에 포함하고 어떤 음식을 피해야 하는지 결정하자. 담배의 맛을 좋게 하는 음식들도 있고 불쾌하게 만드는 음식들도 있다. 담배를 끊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 담배의 맛을 나쁘게 만드는 음식 중에는 과일, 채소, 유제품들이 있는 반면 담배의 맛을 좋게 하는 음식들은 커피, 술, 특히 맥주, 고기가 있다. 이제는 왜 사람들이 커피나 칵테일, 고기가 있는 음식을 먹고 난 후 담배를 피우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는지 알 수 있다. 자, 그렇다면 정답은 나왔다. 담배의 맛을 역하게 해 담배를 끊는 데 도움을 주는 음식 및 식품을 금연의 동지로서 삼고 담배 맛을 더욱더 좋게 하는 음식을 금연의 주적으로 삼아 피하는 것이다. 식단의 불균형이 걱정된다면 일단 영양식단을 계획한 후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금단 현상으로 생기는 체중 증가를 피할 수 있도록 미리 조치하는 것이 현명하다. 무엇보다도 당신의 식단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빠뜨리면 안 될 것이다. 충분한 수분 보충물은 금연 과정에서 꼭 필요한 부분인데 흡연으로 인해 몸에 저장된 독소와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이다. 또한 육체적 운동, 가능하면 흡연으로부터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기관인 폐와 심장을 밖에서 단련하는 것이 좋다. 당신의 폐에 신선한 공기를 채워서 몸의 모든 세포로 전달하도록 하자. 흡연은 당신의 전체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피부 건강을 해치는 주범이다. 흡연자들이 실제 나이보다 훨씬 나이가 들어 보이는 일이 드물지 않다는 사실을 언제나 명심하고 있어야 한다. 그러므로 건강한 피부에 심각한 주름살 없이 어려 보이고 싶다면 이 끔찍한 습관은 정리해야 한다. 흡연이 끼치는 모든 다른 부정적인 영향에 더해서 치아를 누런색으로 변색시키며 나쁜 입 냄새를 유발하기도 한다. 남자와 여자 모두의 생식 능력을 감소시키며 성기능 불구의 위험성은 증가시킨다. 이제 흡연의 해로운 영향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되었다. 금연을 하는 데 도움을 주는 특정 음식을 시도할 수는 있지만 언제나 의사에게 먼저 상담을 해야 한다.
의사들은 이 과정에서 당신을 도울 방법이나 의학적 치료가 필요한 상황인지를 잘 알고 있을 것이다. 담배의 맛을 좋게 해주는 음식들은 식단에 서서히 더해나갈 수 있지만 적어도 금연 후 3주 이후부터 시작해야 한다. 그리고 언제나 담배를 피우고 싶은 충동을 느낄 때마다 기억해야 할 점은 담배는 당신의 인생에서 귀중한 시간들을 빼앗아가고 있다는 것이다. 담배는 신장과 간 질환과 직접 연관이 있으며 건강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고 평생 건강 문제로 고생하거나 조기에 사망할 위험성도 있다.